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공허한 인생의 해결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예요. 당시 여리고는 큰 상업 도시였습니다. 경제가 활발하니 세금 거둘 일이 많았겠죠. 그 일을 하는 것이 삭개오였고 그의 직책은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는 이 일을 하면서 큰 부자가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주님이 여리고에 오셨죠. 주님은 이미 여리고에서도 유명했고 많은 인파가 주님을 환영했습니다. 이때 삭개오도 주님을 보기 위해 갔지만 사람이 많고 또 본인이 키가 작아서 주님을 잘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길을 지나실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5절 보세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주님이 삭개오를 직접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두 가지 행동을 하셨습니다. 그게 무엇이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삭개오를 바라보셨어요. 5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그러면 지금 주님께서 보시고자 한 것이 무엇일까요? 삭개오의 외모, 작은 키를 보셨을까요? 아니면 그가 부자인 것을 보셨을까요?
아니겠죠? 주님은 삭개오의 마음, 그 영혼의 공허함을 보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자인 세리장 삭개오의 겉모습만 봤어요. 속으로는 그의 부유함을 부러워하면서 겉으로는 세리인 그를 미워하고 배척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겉모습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공허함과 돌무화과 나무까지 올라간 영적인 갈급함을 보신 겁니다. 사실 삭개오라는 이름은 깨끗함, 무죄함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이름과는 달리 삭개오는 깨끗하지도 무죄하지도 않았죠. 오히려 지독한 세리가 되어서 온갖 오명과 비난을 뒤집어 쓰면서도 그는 오직 돈으로 위로받으며 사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마음 한구석은 불안한 거지요. 사람이 그렇습니다. 어떤 목표가 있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지만 정작 그것을 다 이루었을 때에는 기쁨보다는 허무감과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요. 왜요? 결코 채울 수 없고 우리 힘으로는 얻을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자, 이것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그러니 갈수록 허무하고 불안한 거지요. 오늘 삭개오도 이런 마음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삭개오에게 찾아가셨던 거예요. 여러분, 언제나 주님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왔을 때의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어제 맹인의 이야기도 그랬죠. 사람들은 주님을 찾는 그를 무시하고 도리어 잠잠하라 호통쳤지만 주님은 그를 주목하셨고 부르셨습니다. 왜요? 그 속에 간절함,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보신 까닭이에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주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특히 믿음이 어떤지를 바라보십니다. 왜 주님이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고 하셨을까요? 그 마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마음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야 할까요? 주님께는 우리의 직분이 무엇인지, 얼마나 헌금을 내는지보다 어떤 갈급함으로 나무에 올라가는 삭개오의 심정, 간절하게 주님을 부르는 맹인의 믿음을 더 크게 보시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영과 진리 오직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삭개오에게 주님이 하신 일 두 번째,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삭개오가 올라가 있는 나무 아래에 오셔서 이제 말씀하시죠. 5절 하반절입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사실 삭개오는 외로운 사람이었어요.
아무도 말 걸지 않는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찾아가셔서 친히 말씀을 건네셨죠. 그리고는 삭개오의 집에 친히 가시겠다 선언하십니다. 곧 주님은 어느 누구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늘 그렇게 하셨어요. 어제 맹인에게도 그러셨고 수가성 여인에게도 직접 찾아가셔서 말씀을 건네셨습니다. 밤에 몰래 찾아온 니고데모에게도 친히 말씀을 주셨고 로마 백부장에게도 말씀을 건네주셨어요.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으시고 꼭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요? 그 말씀이 곧 생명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 때문에 인생이 살고 영혼이 살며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따뜻하게 말을 건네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교회와 성도의 본분인 거예요. 예수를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천국과 영생을 당연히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그래서 잠잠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말씀을 전달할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자꾸 우리더러 잠잠할 것을 강요하죠. 오늘 본문에서도 주님이 삭개오에게 말을 건네시고 그 집에 유하겠다 하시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7절 보세요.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사람들은 주님의 행동을 보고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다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그들은 삭개오를 죄인으로 취급하며 상종하지 않았는데 주님이 그를 선대하시니까 싸잡아서 이제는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들 속에 은혜가 없으니까 주님의 용서와 긍휼을 전혀 이해 못하는 거지요. 하지만 주님은 그런 말들에 휘둘리지 않으셨어요. 여전히 삭개오에게 복음을 전하시기 원하셨고 교제하기 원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런 사랑을 통해서 삭개오 속에 이제 영적인 공허감이 채워져 가는 거예요. 자, 그러자 이제 삭개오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8절이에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삭개오는 지금 자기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회개뿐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까지 드릴 것을 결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사람들의 질시와 비판, 어떤 강제력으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니죠. 그런 인간적인 미움과 질투, 혈기와 감정으로는 영혼을 결코 변화시킬 수 없는 거예요. 다만 주님 말씀과 그 사랑이 들어갔을 때 그 마음과 삶과 인생이 변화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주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삶을 돌이키며 주님의 뜻을 따르는 인생이 된 거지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는 주님처럼 해야 돼요. 다른 편견과 감정 없이 오직 말씀으로 주님 사랑으로 재촉하거나 채근하지 말고 주님처럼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전달할 것은 내 뜻과 계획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사랑이기 때문이죠. 그 앞에서 변하지 않을 인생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오늘 삭개오 스토리의 핵심이에요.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삭개오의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어떤 관점으로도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분명합니다. 오늘은 주님 관점에서 생각해 봤어요. 주님이 삭개오를 찾아가셔서 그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 상처받은 마음과 공허감, 간절함을 보셨어요. 또한 주님은 삭개오에게 말을 건네셨고 복음을 전하셨으며 사랑으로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럴 때 삭개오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고 그 영혼이 온전해졌으며 그가 회개하며 회개 열매를 내어드리기에 주저함이 없게 됐습니다. 공허한 그의 인생이 드디어 해결된 거지요. 자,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방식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우리도 찾아 나서고 주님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삭개오를 찾으신 주님 심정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 그 마음을 보십니다. 우리를 찾으시는 주님 앞에 삭개오처럼 마음을 활짝 열게 하옵소서. 구원의 감격이 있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은 삭개오에게 말을 건네셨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지 복음을 전하기에 주저함이 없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편견 없이 주님 사랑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공허한 인생의 해결이 오직 주께 있음을 믿습니다. 그 열매를 맛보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